아이고 참, 요즘 며느리들은 참 살기 좋아졌어. <laughs> 아니 우리 때는 명절 때만 되면은 열흘 전, 아니 열흘이 뭐야, 한 보름 전부터 준비한다고 그냥 등골이 빠졌는데 요즘 것들은 아이고 그냥 명절날 아침 아니면은 그 전날 밤에나 겨우 와가지고 삐쭉 궁뎅이나 내밀다가 가.
할매가 그렇게 하니까 요즘 며느리들이 시금치에 씨자만 들어도 치가 떨린다고. 어! 어! 형수! 형수 잠깐 봐봐. 오릴라 형수, 오릴라 형수.
뭐? 오릴라는 누구?
아, 오, 오, 오정, 오정태, 오정태. 고, 고릴라 오정태, 오릴라 형수.
아, 아니 왜 릴라떼기라 그러니?
네.
정태형이 고릴라 닮아가지고 별명이 고릴라거든.
아, 그래서 릴라떼기구나.
어.
네.
아니 근데 어딜 그렇게 급히 가. 넘어질 뻔했어.
아니, 시가에 일만 생기면 아들도 있고 딸도 있는데 그렇게 만만한, 제가 며느리인데 만만한가 봐요. 저만 그렇게 부르셔가지고 제가 또 시어머니 호출에 지금 급히 가는 중이에요.
시끄러요.
아유, 아유.
아니 말이라고 가만히 있어봐. 아니 시부모가 부를만 하니까 부르시겠지. 아니 괜히 부르시겠어? 어머, 아니 어디서 말을 그렇게 해?
아니, 저희 시어른은 이렇게 싸우시면은 저희 시아버님이 꼭 저한테 이렇게 전화가 오세요. 며느리야, 복덕이 때문에 내가 못 살겄다. 또 집을 나가시야. 이러면서 그렇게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화해시켜달라고. 그러면 이제 제가 가가지고 저희 어머님이신데 저희 아버님이 계속 화해 좀 시켜달라고.
복덕이가 누구야? 아이고.
그럼 제가 가서 화해시켜드리고 화해시켜드리고.
일단은 숨 돌리고 물 한잔 하시고.
아니 일단 물이나 한 잔 하고 천천히 얘기를 좀 해.
아니, 할매.
네.
아이고 숨 차 죽겠네.
할매, 자, 이렇게 봐봐. 아까 할매가
야, 시집 식구, 시집 식구 얘기하라니까 그냥 기가 나네, 기가 나.
할매는 시집살이를 하셨어?
<laughs> 야,
할매 따로 나와서 사신 거 아니야?
아휴, 시집살이 얘기하니까 내 물이라도 한 잔 마시고 얘기해야 되겠다.
어, 그래?
예, 나 같은 시집살이 얘네들 같으면 다 죽었어, 죽었어.
어, 그래? 전혀 시집살이 안 한 것처럼 보여.
맞아, 되게 고우셔가지고.
왜?
그냥 젊었을 때부터 방송국에서 막
이유가 뭐야?
맞아.
사랑받고 예쁨 받고 그렇게 사셨으니까.
내 친구 김용림이가 그랬어.
아, 그렇지, 그렇지. 아, 할매 친구가 그랬지, 할매 친구가. 어, 어.
그럼, 아, 걔는 그냥 맨날 방송하러 나가느라고 뭐 몰랐겠지.
어.
그런데 옛날 내 시절에는 시어머니가 어떻게든지 며느리 흉을 잡았어. 시집살이 한 사람이 두 가지가 있어. 내가 시집살이 했기 때문에 시집살이 너도 해라 하는 시어머니도 있고, 또 하나는 나 같은 시어머니.
네.
어? 내가 시집살이를 되게 했으니까 내 며느리는 안 시켜야지.
시어머니의 삼 대 거짓말이 있어요.
뭐야 또?
첫 번째는 어, 내가 빨리 죽어야지. 두 번째는 나는 그런 거 필요 없다. 세 번째는 며느리 너 딸처럼 생각한다.
왜 그걸 왜 거짓말이라 그래? 아니 며느리를 며느리를 딸처럼 생각해.
사, 사실이 아니니까. <laughs> 네.
아, 그거는 다 어떤 시어머니도 그렇게 생각해, 처음에는.
여기에 하나 더 붙여야 돼.
네.
방금 할매가 했던 거. 나 같은 시어머니 없다.
시어머니. 어, 맞아, 맞아.
아, 할매 시어머님도 그랬어? 나 같은 시어머님 없다, 이렇게?
그랬어. <laughs> 그랬던 것 같아.
그랬어. 그러나 그거를 지금 내가 시어머니 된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다 이해를 할 수가 있더라고.
네.
어.
응?
그러면 같은 집에 살 때는 지금은 떨어져 사니까 와서 좀 잔소리도 하고 이럴 수 있는데 같이 살 때는 좀 잔소리를 덜 하지 않았어요?
네. 네. 네.
어.
제일 큰 사건은 제가 아이한테, 그러니까 육아에 자꾸 간섭을 하시는 거예요. 아이 모유 수유를 끊는 나, 끊는 날 집을
아,
어.
나가셨어요.
왜?
어떻게 이렇게 짠하게 너는 그렇게 모질게 젖을 끊니 막 이러면서 일 년 했거든요.
그 얼마 만에 끊었는데?
많이 한 거 아니야?
할 만큼 했구만.
그죠? 근데 정, 정태는 여덟 살까지 먹였다고.
할 만큼 했네.
내가 정태는 여덟 살까지 먹었는데 어떻게 일 년 만에 이렇게 모질게 젖을 끊니? 막 이러면서.
그거는 할머니고 시어머니고 엄마의 입장에선 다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
아까 딸 같다 그러셨잖아요.
음, 근데 간혹 뭐 이상한 시어머니도
근데 전혀.
어.
있겠지만, 어, 아니, 물론 나는 아니지만, 그리고 시어머니들이 딸처럼 생각하는 시어머니 많아.
근데 나는 아니다. 음.
왜 아니라고 단정을 해?
아, 있어요, 그런 사건이.
나는 우리 며느리 정말 딸이라고 생각해.
어.
우리 집은 아닌 게 우리 예, 신우가 명절에 영국으로 십사 박 십오 일 동안 여행을 갔어요.
그래, 그 집은 아니야? 응. 응. 응.
어.
갖고 어, 신우 저렇게 갈 수 있구나.
음.
신우도 시댁이 있잖아요. 근데
음.
응.
어머니 우리도 여행을 좀 가면 안 되겠냐고 제가 한번 했더니 또발대발하면서 어디 가족들하고 있어야지 무슨 어디 여행을 가냐고 막 이러시는 거예요.
음.
제가 그럼 여쭤봤어요. 아니 그러면 신우는 갔는데 왜 우리는 안 되나요? 제가 그랬더니 어머님이 제가 정미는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다고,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많아서 여행을 가야 되고 저는 아닌 거죠.
아, 본인 딸은 스트레스 받으니까 여행 가도 되고, 그러면 형수는?
그러니까 이게 누워 있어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딸이 누워 있으면 아유 우리 정미가 피곤하고 스트레스가 많구나 하고, 제가 누워 있으면 저 게을러 터져가지고 아주 저렇게 잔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게 다른 거예요.
어, 어, 어.
나도 웃음이 난다. <laughs> 나도 웃음이 나.
아, 웃긴다. 할매, 혹시 그러면 시누이도 있어?
아이고.
아, 있었어, 할매도?
있지. 그럼 손위 신우 있었어 나는.
손 윗시누이?
그럼 두 사람이나. 그리고 막내 아들이야.
그러면 거기 살 때는?
그런데 그 귀한 외아들이야.
어.
우리 남편이 끔찍하게.
그럼 시누이들은 어떻게 했어?
내가 결혼하고 삼 년이 되니까 이혼을 하고 우리 집으로 왔어. 그래서 내가 함께 살았어.
어머.
신우까지. 이런 시집살이를 했어 내가.
<laughs> 어, 답답해.
어?
벌써 답답하다.
그런데 그 신우가 착하기나 해. 어느 날은 내가 방송을 하고 와서 잘라고 보니까 저 장 밑에 뭐가 반짝반짝하는 게 있어.
어.
그래서 뭔가 그러고 보니까 화장대 위에 있던 내 결혼 사진을 박살을 내가지고 저 장 밑에다 던진 거야.
어머.
왜?
내가 보기 싫어가지고. 그러니까 아, 그렇다고 나한테 뭘 요구하는 것도 아닌데 무조건 나, 내가 미운 거야. 그래가지고 너무 기가 막힌데도 그냥 말 안 하고 살아. 난 다 참고. 성질이 못 돼가지고 악역을 한다는 둥 별소리 다 해도 다 참고 살았어.
어.
근데도 그냥 안 들리는 척?
신우 안 데리고 사는 것만도 다행이야.
어, 이거 방송 얘기 나오면 김용림 말매 얘기 아니야?
그런데 아, 내 친구 김용림이가 그랬다고. <laughs>
<laughs>
그렇게 제 흉을 본대요, 어머님이. 그러니까
어디 갔어?
어디 가서?
딸 집에 가서 시누 집 가서 매일 오신대요.
어...
그래갖고 그 우리 심해부님이 저한테 얘기해 줬어요. 매일 와서 제 흉을 본다고.
음, 그러니까 따, 딸하고는 엄마하고 사이는 못할 말이 없잖아. 그러니까 괜히 하는 그냥 할 말이 없으니까 며느리 얘기를 하는 거겠지. 그러니까 며느리 입장에서도 친정 엄마한테 가면 친정 엄마나 언니한테 또 시어머니 흉 안 보겠어? 보지? 시어머니 흉 보지? 확실히 얘기해봐.
네, 그렇죠.
응, 그거야.
형수는 전국 방송에서 시어머니 욕하니까 괜찮아.
그럼 그러니까 그거 할 수 없는 거야. 그거는 그냥 서로가 속말을 다 할 수 있는 입장이니까 그러려니 하고 그냥 시집 갔으면은 눈, 코, 귀 이거 다 막고 있으라 그랬잖아.
네.
이, 어, 눈, 코, 눈, 입, 귀.
우와, 이게 언제적 얘기야? 고려가요 듣는 것 같아.
그렇게 그냥 시어머니는 시어머니인가 보다 하고 지내면 되지. 그거를 일일이 다 흉을 보고 섭섭해하고 그러면 안 되지.
그럼 할매는 어,
그리고 잠깐만. 좋아서 결혼했지?
네, 남편이요.
고릴라하고.
남편은 네.
아유, 뭐, 정태형 고릴라하고 결혼 안 했고.
아니 고릴라라며.
아니, 캐릭터가 그렇다는 거고 고릴라하고 결혼한 건 아니야.
캐릭터. 글쎄. 그래, 그래도 캐릭터를 자꾸 불러줘야 좋은 거야.
아, 알았어.
응.
자, 그러면 친정에 있는 시간, 그 다음에 시댁에 있는 시간, 명절을 딱 나누면 한 오 일 정도 명, 명절이 있다.
네. 네.
그러면 시댁에 어느 정도 있고 친정에 어느 정도 있어요?
저는 시댁에는 이틀 있고 친정에는 그냥
응.
삼 일.
당일, 아니요, 당일로 바로 와요.
당일?
그리고 우리 시어머니 어느 정도냐면요. 계속 어머님 집에 있다가 있다가 이제 친정 갈 날이 되잖아요. 그럼 갑자기 이래요. 아들을 잡고. 정태야, 오늘 한옥마을 저 구경 재밌다던데, 민속촌 재밌다던데 이러면서 자꾸 그렇게 부담을 주세요.
못 가게 하는구나.
하고 또 거기 모셔다 드리고 같이 놀러 갔다 늦게서 가는
음.
그, 그 어머니는 아들을 너무 좋아하는구나.
거예요. 너무 좋아하세요.
응? 응.
너무너무.
아니, 어떤 부모든지 아들이 중하지.
근데 저는 약간 시어머니 세대가 좀 바뀌셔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은 우리 엄마들 생각해보면 엄마는 안 그러잖아요. 사위랑 꼭 여행을 가겠다 안 그러고 너희들만 잘
그럼,
응.
행복하게 재밌게 살면
그럼, 그럼.
그렇지.
된다 이러시는데 꼭 시어머니는 꼭 우리랑 그렇게 함께 해야 되고 같이 해야 되고 그런 걸 좀 바꾸셔야 되지 않을까, 마인드를.
그래. 팔자련이 해. 할 수 없다. 그 시어머니 얘기 들어보니까 팔자련이 생각하고 노력을 해야지 어떡하겠어.
근데 우리 항상 네. 결혼하고 살면 우리 내가 사회를 결혼식 사회도 또 많이 보거든?
응. 응.
그러면 항상 뭐가 있냐면 시아버지하고 며느리,
며느리 사랑은 시아버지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그건 다 옛날 말이고요.
어.
근데 저희 어머, 제 친구들 이렇게 보면은 시아버지 스트레스가 진짜 많긴 하더라고요.
뭐?
어, 그래?
그런 게 있어요.
시아버지 시집살이도 있다고?
아니 시아버지
왜 요즘 있대요. 갖고 제 주변에
어, 진짜?
그런 집 그런 집이 어딨어.
많아요. 아니요, 많아요. 그런데
시아버지는 무조건 며느리가 예쁘고 그냥 시어머니가 혹시 흉을 보더라도 우리 집만 해도 어쩌다가 응, 내가 조금 불평을 얘기하려 그러면 날 가지고 난리를 치는데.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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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럼, 그럼, 그럼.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뭐 생신상을 이렇게 차려드리면 반찬을 하나도 안 드세요.
음.
제가 차린 반찬을.
왜?
그리고 그냥 국만 드시다가 막판에 딱 이러세요. 아, 물이 제일 맛있다. 딱 이러세요. 아직도 제 반찬에 적응을 못 하셨어. 아직도.
얼마나 반찬을 안 해드렸으면, 어?
아니.
아니,
자주 좀 해드렸으면 적응이,
그리고 어머님이 식당 하셨잖아.
네.
적응이 됐을 거야.
엄마가 식, 어머님이 시어머님이 식당을 하셨으니 손맛이
어, 삼십 년 동안 식당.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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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이.
다르지.
그거는 죄송하다고 그래야지. 아버님, 어머니 요리 솜씨 제가 못 따라가더라도요, 성의껏 했으니까 아버님 맛있게 잡수세요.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본 적 있어요?
그렇게 해본 적 있어, 없어? 한 번도 안 해봤겠지. 뒷구멍에서 아이고, 또 안 잡수네, 또 안 잡숴. 이랬지?
물이 제일 맛있대. 물에다 소금 타버려야지. <laughs>
아이, 그러니까 자기도 반성을 해야지. 자기도 반성을 해가면서 시부모의, 그래, 시부모가 잘, 나에게 섭섭하게 하는 것도 섭섭할 때가 있겠지.
네. 네.
사람이니까. 그리고 나도 귀하게 자란 딸인데 그런 생각으로. 그러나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좋아하는 남편을 선택한 이상 그 부모님께 내가 사시는 날까지는 그래도 부모님께 잘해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지.
근데
그게 가정이 행복해지는 지름길이고.
듣다 보니까 이런 게 있는 것 같아. 이거는 배려해 준 건데 오히려 스트레스 받는 일들도 의외로 많겠다.
있죠. 예를 들면 뭐 단, 예, 그러니까 이 단톡방은 정말 시가 단톡방은 스트레스의 온상이에요.
뭐 이 단톡방 막 이런 것도 그렇고. 아, 지금 방금 약간 욕처럼 들리지 않았어?
진짜.
시가 단, 단톡방이라고 했는데.
나는 그렇게 안 들었는데 너만 왜 그렇게 듣냐?
그 이게, 그러니까 이게 진짜 문제가 되는 게 저희 친구 얘기인데 이게 시아버지가 운동을 되게 좋아하신대요.
어. 어.
응.
갖고 이렇게 몸짱이신가 봐요. 갖고 이렇게 몸매 자랑을
어.
벗은 몸을?
<laughs> 벗어가지고 계속 막 왕자 이런 거를 계속 올리시는 거예요.
아, 이거는 어, 시아버지뿐만 아니라 남자들이 대체적으로 자기가 몸이 좋으면 자꾸 벗고 찍어.
자꾸 찍어. 그러니까 이게 되게 민망하잖아요. 이 며느리 눈도 좀 생각해 주셔야 되는데 다 댓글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근데 막 며느리만 이제 어쩔 수 없이 멋있어요.
와, 아버님 초콜릿 볶은 장난 아니에요.
이렇게
막.
그렇다. 그 일일이 대답하기도 좀 민망하겠지만 시아버지는 내가 건강하니까 너네 걱정하지 말아라
너무 힘들어요. 네.
음.
이렇게 생각하시는구나. 그렇게 좋게 생각을 해라 이거야.
그래. 할매, 근데 요즘에는 며느리살이라는 말도 있잖아.
응.
시집살이가 아니라 오히려 시어머니, 시아버지들이 며느리 때문에 며느리살이 한다는 말도 있어.
그럼 요즘에 사실 며느리 살이 하는 시어머니도 많다.
어...
응.
저는 시어머니 때문에 분가를 한 건데 저희 어머님은 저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살이 쪽 빠졌다고. 너가 너무 깔끔 떨어가지고. 저희 어머님은 좀 위생 개념이 좀 없으시거든요.
음, 그냥 손주 뭐 밤 씹어서 먹여주진 않아?
그래가지고 맞아요. 다 손으로 찢으시고 막 이 물티슈 하나로 여기 닦고 여기 닦고 여기 닦고 여기 닦고 여기 닦고 막 이러신 분이거든요.
음, 어, 그래, 그래.
그래서 이제 제가 좀 그냥 알려드리고 이러는데 막 내가 저것 때문에 아주 깔끔 떨어가지고 저한테 맨날 복이 나간대요.
음, 음.
네 복 다 나간다.
아, 옛날 어른들은 그런 말씀 잘하셨어.
에이.
너무 깔끔을 떨면 복 나간다고.
네, 맞아요. 맨날 그래.
그 옛날 할머니들은 다 그랬지 뭐.
근데 시어머님은 약간 그 괜찮아 이 정도는 아이들 이거 김치 손으로 찢어 먹이는 거야 이렇게 주는 스타일이잖아.
네.
그치.
김치, 김치는 옛, 옛날에 할머니들은 김치 손으로 쭉쭉 찢어서 자, 밥 위에다 손줘.
아, 여기 딱 김치 손으로 찢는 거. 어, 어, 어,
그거 나도 내가 우리 딸한테 할머니가 해주는 거 나도 봤어.
어.
속에서 상하지. 아, 막 비위생적이고.
아, 비위생적인 거야?
그럼 나도 막 속상한 적이 있었어.
어.
그래도 참아야지 어떻게. 할머니가 손녀딸한테 그거 놔주고 싶어서 손으로 찢었는데 뭐 어떡하겠어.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맞아, 맞아.
그리고
맞아, 맞아.
그래.
그러고 닦아줘, 막 얼굴.
<laughs> 그렇지.
그거 다 옛날 노인네들은 다 그렇게 하셨어.
아.
그거를 이해하라니까.
근데 형수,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그 어머님도 약간 좀 이렇게 막 깔끔한 스타일은 아닌데 정태형은 더 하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러면 정태형하고 살 정도면 시어머니는 문제 안 되지 않아?
네. 아, 근데 우리 남편은 제 말을 듣죠. 여보, 좀 씻어요. 그러면 씻고 오고 그래도.
아, 아,
남편도 똑같은데 지 남편은 이뻐 보이고 시어머니는 미워 보이고.
그래. 맞아. 남편이 하는 거는 예쁘고 시어머, 시어머니가 하면 막 못 참겠고 그런 것도 있어?
그게 말이 돼? 그럼 그게 문제, 그게. 아이고 답답.
아, 그러면 결혼할 때 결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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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할머니 많이 화나셨어.
아이고 야야 답답. 아유 아우.
요즘에 삼 대 셀프라는 말 뭔지 알아?
뭐야 또 삼 대 셀프는. 넌 어디서 말도 잘 만들어낸다.
어, 아 요즘에 유행하는 거야.
아이고 그래?
어, 삼 대 셀프.
셀프?
응.
나는 요즘에 뭐 자기 식당에 가면 물 음료수는 셀프 뭐 그거는 많이 들어봤다.
물은 셀프. 그렇지. 또, 또, 또.
맞아요, 맞아요. 효도, 효도.
뭐? 효도 셀프?
효도가 셀프예요.
효도는 셀프래.
<gasps> 이거 무슨 얘기야? 그럼 뭐 지가 하란 말이야?
그게 뭐냐면 내 엄마 아빠의 효도는 내가 하고
네.
응. 니네 엄마 아빠 왜, 왜 결혼을 했니?
니네 엄마 아빠의 효도는 네가 하고.
셀프라 그래서 너는 너네 집 가고 나는 우리 집 가고. 이건 말도 안 되는 짓들이지. 자식을 나눠 가진 양쪽 집안의 부모들은 다 가족이야. 너네 가족이 아니야. 그 젊은 것들이 이런 생각을 하니까 문제라니까.
그러니까 우리 젊은 사람들은 그냥 남편, 아내, 자식 이렇게 생각하고
그러니까 그게 잘못됐다고. 어떻게 지 남편하고 자식만 지 가족이야. 응?
아니, 남편을 보고 결혼했지 어머님을 보고 한 건 아니라서.
어.
저희 세대는 진짜 그래요.
야, 나는 여태까지 성격이
이게 너무.
그죠?
성격도 좋고 그래서 잘하는 며느리다 점수를 좀 주려고 그랬는데 이 말 들으니까 나 뿔날라 그런다.
어, 할매. 어, 할매 났어, 뿔.
불났어 야야야 불났어 불났어 그러지 마요.
어? <laughs> 꿀은 안 났는데, 근데 정말 이해가 안 가네, 그거는.
네.
음, 엠지 세대에 이거는 약간 culture shock야.
네.
그러니까 윗세대를 생각했을 때 엄마나 아버지가 아프셔? 근데 어머니 저기 제가 좋은 그 시설 알아봐 놨으니까 거기 들어가세요. 라고 하면 막 큰 죄를 짓는 마음이 드는데, 근데 자식들이 내가 아플 때 어 나는 난 요양원 들어갈 거니까 너희들은 신경 쓰지 마.
저는 제 발로 들어가고 싶은데. 예, 예.
이렇게 한다는 게 와 진짜 완전 다르다라는 생각 들었어.
왜? 저희 언니도 그래요. 항상.
다르지.
네, 절대 우리 언니는 아들만 둘인데도 자기는 결혼하면 안 보고 살 거래요.
어.
심지어 그렇게 얘기해요. 지금 외국에 있는데 결혼하면은 언니는 한국에 들어올 거래요. 그래서 저랑 놀자고. 나는 너랑 놀 거야. 그냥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응.
근데 나는 아영 씨도 그렇고 언니도 그렇고 친구들도 그렇고 가봐야 알아.
네.
왜냐 왜냐면 할매 우리 엄마가 어?
당연하지. 그런 사람이 더하다. 응.
그 예전 살아생전에 이제 내가 결혼하기 전에 우리 와이프한테 지금 와이프한테 빨리 애 가져. 그러면 지도 어쩔 수 없이 결혼할 거 아니야. 이렇게 했었다고. 그래서 며느리를 너무 마음에 들어 해가지고 빨리 결혼시키려고 했다고. 근데 결혼식 딱 전날 밤 열 시가 넘었는데 엄마가 집에 안 들어오는 거야.
응. 어머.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하다가 전화를 했어 내가. 밤 열 시, 열한 시가 넘어가지고.
응.
근데 술을 이렇게 취하신 거야.
어머.
그래서 그것이 내 아들을 뺏어가 하면서 우는 거야.
어머나.
<laughs> 그렇게 하라고요?
진짜 우리 엄마가 막 울, 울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아 아무리 엄마가 그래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을 시키려고 했지만 그래도 내 아들이 장가가는 것에 대한 슬픔이나 이 섭섭함이 있구나.
섭섭함이. 음.
그럼 근데 그거 지금 야 나는 뭐 아이들하고 절대 안 지내 뭐 이래. 나중 가가지고 <laughs> 아무도 몰라 그거.
얘 당해봐야 안다니까.
어머님처럼 하면 <laughs> 어머님처럼.
그때 가봐야 알아. 아, 장담은 하지 말어.
형수 어머님 왔다.
네?
<laughs> 빨리 나가.
어, 제가.